장화를 들고 있던 남성이 이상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장화에 묻은 흙을 정성스럽게 핥기 시작하는데요. 주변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계속해서 장화에 묻은 흙을 핥아먹습니다. 핥는 걸론 부족했던 걸까요? 급기야 입안에 넣기 시작하는데요. 이러는 건지 이유라도 알고 싶네요. 누군가 미친 듯이 창문을 노크합니다. 그러자 집주인은 커튼을 걷어보는데요. 알고 보니 정신병이 있는 것 같은 남성이 창문에 머리를 박고 있었습니다. 집주인이 놀라 집에서 나간 후에도 계속해서 머리를 박고 있죠. 자신이 딱따구리라는 망상에 빠진 걸까요? 이 남성은 빙판에서 수영을 하다가 결국 입구를 찾지 못해서 패닉에 빠지는데요. 주변인들이 남성을 도와주기 위해 빙판 위에서 출구를 알려주지만 패닉에 빠진 남성은 방향을 잃고 헤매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빙판 아래서 생사를 오가던 남성은 천만다행으로 줄을 찾아 잡고 탈출에 성공합니다. 경찰에 체포될 위기에 처하자 이 여성은 초능력을 이용하는데요. 아쉽게도 테이저건에 의해 제압되고 맙니다. 환자로 보이는 이 남성은 물에 대한 극심한 공포를 느낍니다. 주변인들이 남성에게 계속해서 물을 권해보지만 남성은 도저히 물을 마실 수 없다며 완강히 거부합니다. 결국 직접 물을 먹여주자 남성은 굉장히 고통스러운 반응을 보이는데요.
사실 이는 광견병 증상 중 하나로 물에 대한 공포심이 증가하고 물을 마시려고 시도하기만 해도 후두 쪽에 극심한 경련이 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한번 이 증상이 나타나면 생존율이 0%에 수렴할 정도로 무서운 전염병이라 합니다. 여행 가방 안에 갇힌 남성이 사라라는 여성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Sarah.
하지만 여성은 계속해서 조롱하는 태도로 일관합니다.
For everything you've done to me.
Sarah.
For everything you've done to me.
Sarah.
Fuck.
Sarah. Sarah.
Stupid.
Sarah.
That's my name. Don't wear it out.
Sarah. I can't fucking breathe, babe. Seriously.
Yeah, that's when you do when you choke me.
Sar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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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rah, I can't breathe, babe.
That's on you.
Sarah, I can't breathe.
It's on you.
해당 영상은 사라라는 여성이 남자친구를 살해한 혐의로 조사받을 때 증거자료로 사용된 영상입니다. 그녀의 진술에 따르면 숨바꼭질 놀이 중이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가방을 열어줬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저 상태 그대로 방치를 했고 그로 인해 남성은 사망하고 맙니다. 마지막까지 그녀에게 도움을 청해보지만 조롱하는 그녀.
Sarah, I can't breathe, babe.
Oh. That's what I feel like when you drink on me.
Sarah. Sarah. I can't breathe, Sarah.
Yeah. You should probably shut the fuck up.
Sarah.
Shh.
오토바이를 타려는 부자에게 한 남성이 접근합니다. 그리곤 휘발유로 보이는 액체를 분사하더니 버너를 통해 불을 붙이려 하는데요. 다행히도 남성을 제압하는 아이의 아버지. 이 남성은 왜 이런 짓을 하려 했던 걸까요?
제압된 남성이 한참을 끙끙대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영상은 끝이 납니다. 누군가 문을 열기 위해서 갈고리를 흔드는데요. 다행히 안에는 사람이 있었고 이를 제지합니다. 하지만 이를 눈치채지 못한 듯 계속해서 문을 열려 시도하는데요. 이에 따라 계속해서 제지하는 남성. 몇 번의 시도 끝에야 포기한 남성이 도망을 갑니다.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خلينا نشوف يلي هنا.
사다리 아래에서 소름돋는 비명소리가 들립니다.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이에 놀란 사람들이 기도를 시작합니다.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الحمد لله رب العالمين الرحمن الرحيم مالك يوم الدين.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그럼에도 여전히 비명소리가 들리는데요.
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
아래는 누가, 아니 무엇이 있는 걸까요?
ومن شر غاسق إذا وقب ومن شر النفاثات في العقد ومن شر حاسد إذا حسد.
하하하. 이 개새끼 말로 해서 안 되겠네.
말로 해선 안 되겠다며 가위를 꺼내는 아이.
Come on! Come here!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무서운 게 싫은 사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